자, 귀마도 귀마 간만에 선수예요. 일단 면포 넣고, 자, 여기까지는 뭐 제가 늘상 두던 거죠. 요것도 일단 또 올려보고, 저렇게 하신다. 그럼 이거 또 올려야겠네요. 그럼 이것도 또 올리고, 네, 그렇죠. 자, 중포로 넘어가겠죠. 자, 조금 안 좋습니다. 제가 안 좋아요, 안 좋아. 요런 게 참 중요하거든요. 이거 포 넘겨놓으면요, 병을 요렇게 할 것 같으네. 지금 올려두면은 이런 게 참 어렵더라고요. 요런 게. 이거 올려야 되나요? 요걸 때리는 맛이 있죠. 장군. 일단 요거로 막아보고, 하하, 계속 공격이 들어오시네. 오히려 후수도 막 역공을 하시네. 지금 이게 걸렸잖아요. 이렇게 당기면 또 차가 이거 졸 잡죠. 상장이랑 막아 못 떠. 이렇게 그냥 올려야 되나? 아, 이게 또 걸리는구나. 아, 이거 장기가 안 좋다. 이거 계속 꼬이네. 뭐 잘못 떴네. 그냥 때려버릴 걸. 아까 이거 때려둘 걸 한 수 잘못 떴구나. 아, 망했다, 망했어. 이러면 장기가 안 좋은데 이거. 아, 여기서 이거 잡았어야 돼. 이거 잡고 차 걸릴 때, 그죠? 이거 잡았어야 돼. 한 수 또 실수를 했네 내가. 에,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. 자, 일단 이렇게 가야 되나요? 일단 이거 잡아야겠네. 하, 거기서. 자, 올리면 또 막 두시는구나, 이제 공격 장기로. 이러면 장기가 안 좋아지는데, 이거? 이분이 부담 없이 팍팍 두는구나. 그러니까 잘 풀리는 것 같아. 포로 막으면요, 여기 또 뜨는 맛이 있어요. 안 좋아요, 이거. 이거 계속 계속 시달리는데. 뭐, 이렇게 해야겠네, <laughs> 천사. 네. 그 다음 여기 또 들어오죠, 여기. 막 주게 되나? <laughs> 아, 너무 손해가 큰데? 아, 이거 뭐죠? 이러면 안 되는데. 너무 손해가 커. 네. 아, 이거 미치겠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차가 이렇게 오면은 이거 때리네. 계속 공격이. 이렇게 간다. 이거 그럼 요걸 때려요. 또 차장이 치는 맛이 있어가지고. 그럼 이렇게 막아야 되나? 모르겠어요. 뭐 이렇게 한번 해보죠. 이건 세게 드시네. 세게 드셔.
10초 남았습니다.
또 요걸 걸었네? 그걸 걸었어. 자, 일단 또 살려야겠다, 이거. 어휴, 너무 많이 손해를 봤어. 어휴. 야, 매서운데 공격이 탁탁 시간차 공격을 해서 잘 두시는데요. <laughs> 이거 뭐 수비하다가 바빠. 요거 나중에 뭐 차대해도 되겠다. 자, 일단은 가고 그냥 천천히 두면 어때? 천천히 천천히 두면 어떨까요? 차가 빠지는 수 아니면 그냥 잡는 수. 야, 이걸 어떻게 돼? 이 중앙상이 딱 이 긴상 뜨는 맛도 있고 요거를 처리를 해야 돼. 상으로 포사 걸면 그 차가 올라오니까 저 공격장기 동안 빠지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두 가지 빠지는 수, 이게 공격장기죠. 아니면 요거 잡는 수. 그냥 잡죠. 예, 잡고 편하게 또 사 넣고 귀마 나가고 뭐 그렇게 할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무리하게 들 필요 없어요. 그냥 천천히 두죠. 뭐. 천천히 천천히.
일단 잡아볼게요, 이거. <laughs> 아, 그래도 많이 좀 따라 붙었네, 지금. 아, 차장이 이긴 거야, 차장에. 아, 차장이 이기네. 야, 차장이 이긴다. 이거 잡으면, 차장. 잡으면은, 아닌가? 잘 봐야겠네. 차장. 막는다. 아니면 내려온다. 차가 내려와야 돼? 아니면 그냥 이거 잡으면 어때요? 잡으면은 요걸 때리죠. 아니, 장치 그러면 사로 맞고 때린다. 이렇게 간다. 모르겠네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. 아, 안 된다. 장군 막는다. 한번 지들에도 한번 해볼까요, 한번? 차로 조를 잡으라고요? 모르겠네. 예. 일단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, 네, 그건 하죠. 자, 이거를 일단 해야 될 텐데. 제가 한번 해봤어요. 이렇게 이거 잡아봤는데 차장 치면 차로 막을 것 같은데 차로 막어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또 시간이 없네. 아, 이거 시간이 또 없어. 때려야 되나요, 이거? <laughs> 이걸 어떻게.
10초 남았습니다.
에이씨. 아, 또 시간이 없어서 안 된다, 시간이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막 때리지? 아, 그걸 때리시겠다. 잡아야겠네. 아, 지금 제가 점수가 져 있나요? 잡아야겠네. 앞장을 쳐놓고 해야 될지 그냥 잡아야 되나? 아, 그래도 많이 따라붙었네요. 아까 점수 엄청 손해봤었는데 제가.
10초 남았습니다.
아이, 모르겠네 이거. 아, 시간이 마지막 또 추일기네. 차장을 치면 궁 틀 것 같아요. 앞장을 치면은. 이거 집중해서 줘야겠네.